신라젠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월 십삼일 토요일이고요. 월요일 대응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는데, 자, 일단 결론만 놓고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한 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자, 신라젠 항암제 티슬렐리주맙 병용요법 임상 일상 식약처 승인 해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이렇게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핵심 내용인데요. 자, 신라젠은 자체 개발한 항암제 비에이엘 공팔구일과 글로벌 제약사의 면역관문 억제제 티슬렐리주맙을 함께 사용하는 병용요법 임상 일상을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상 목적인데요. 자, 이번 임상은 고형암 환자를 대상으로 이 병용요법의 안전성과 최적 용량을 평가하는 것이 주된 목표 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략적 변화예요. 자, 기존에 계획했던 항암 화학요법과의 병용 대신 최근 주목받은 이 면역관문 억제제와의 병용으로 전략을 변경을 했고요. 이는 신라젠이 최신 항암 치료 트렌드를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향후 계획인데요. 자, 신라젠은 한국에 이어 미국에서도 이른 시일 내에 임상 승인을 추진을 하여 글로벌 임상에 나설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면 지금 현재 이 신라젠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또 리스크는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요 호재 부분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는 신규 파이프라인의 임상 진입이요. 자, 신라젠은 자체 개발한 항암제 비에이엘 공팔구일과 글로벌 제약사의 면역관문 억제제 이 티슬렐리주맙을 병용하는 임상 일상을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는 기존 핵심 파이프라인 외에 새로운 신약 개발에 성공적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항암 치료 트렌드 반영이에요. 자, 이 항암제와 면역관문 억제제를 병용하는 것은 최근 항암 치료의 주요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신라젠이 이러한 병용요법 임상에 나서는 것은 최신 기술 동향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고요. 세 번째는 글로벌 임상 확장 가능성이에요. 자, 한국 식약처 승인을 시작으로 미국에서도 빠르게 임상 승인을 추진하겠다라는 계획은 글로벌 임상을 통해 신약의 가치를 높이려는 의지를 보여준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신라젠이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을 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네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는 임상 실패의 높은 확률이에요. 자, 신약 개발은 임상 일상 단계에서 이 상용화까지 성공한, 성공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초기 임상 단계인 만큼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나 효능 부족으로 인해 개발이 중단될 위험이 언제나 존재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만성적인 재무 부담. 자, 신약 개발에는 막대한 연구개발 비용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대규모 기술 수출이나 상용화에 성공하기 전까지는 꾸준한 적자가 불가피하고요. 이는 추가적인 자금 조달에 대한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투자 심리 및 과거 리스크. 자, 과거 주식 거래 정지 사태로 인해 투자자들의 신뢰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현재의 긍정적인 소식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완전히 극복하고 투자 심리를 회복하는 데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 그리고 네 번째, 핵심 파이프라인의 불확실성이요. 자, 과거 신라젠의 성장을 이끌었던 항암 바이러스 펙사벡의 상업적 성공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새로운 파이프라인의 개발이 성공하지 못할 경우 기업의 미래 성장 동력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네 가지는 지금 신라젠이 가지고 있는 리스크예요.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을 하실 때 꼭 한 번씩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신라젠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어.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신규 파이프라인의 임상 진행 상황이에요. 자, 현재 가장 중요한 파이프라인은 항암제 비에이엘 공팔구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임상 일상 결과가 긍정적으로 발표가 되는지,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승인이 계획대로 이루어지는지를 면밀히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이는 신라젠의 기술력이 상업적 가치로 이어질 수 있는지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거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재무 건전성 및 자금 조달 리스크. 자, 신약 개발을 위한 이 연구개발 비용은 꾸준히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회사의 현금 흐름과 그리고 이 자금 조달 계획이 안정적인지 꼭 평가를 하셔야 되고요. 추가적인 유상증자 등이 발생할 경우 주주 가치가 희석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영진의 신뢰 회복 노력인데요. 자, 과거에 주식 거래 정지 사태로 인해 투자자들의 신뢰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명한 공시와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경영진이 시장의 신뢰를 얼마나 회복하고 있는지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신라젠은요, 새로운 항암제 파이프라인을 확장을 하고 글로벌 임상 진출을 위한 중요한 발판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신라젠 기업에 대해서 투자를 고려를 하신다면 이 성공 시의 잠재력과 실패 시의 리스크를 명확하게 인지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신라젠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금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급등 종목 하나 보내드렸는데 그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이 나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은 구월 십이일 금요일 해가지고 제가 종목명은 사조동아원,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상승 모멘텀까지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기 전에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이 급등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칠월 달부터 보내드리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현재 구월 달까지 만 오천 분 정도 받아가지고 계시는데 아마 매일 수익 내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 자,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급등 종목을 보내드릴 수 있냐. 자, 차트를 보시면 맨 왼쪽 상단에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급등 초입 검색기 보이시죠?
이 검색기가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세 번째 보시면 사조동아원이라고 보이시죠? 당연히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이었고, 제가 이 사조동아원이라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를 같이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자, 매수가를 천백육십사 원, 매도가를 천사백오 원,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이십 퍼센트 수익 실현 후에 익절하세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이 문자 보내드린 내용 그대로 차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가를 천백육십사 원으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천백육십사 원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죠. 그쵸? 자, 여기서부터 매도가를 천사백오 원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천사백오 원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천사백오 원. 그럼 딱 여기네요. 그쵸? 그러면은 제가 보내드렸던 매수 타점 여기죠. 그리고 여기가 매도 타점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 그대로 진입하셨으면 몇 프로 수익 나왔어요? 이십 점 칠일 퍼센트 수익 나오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일 차 목표가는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십 퍼센트 수익 나면은 익절하세요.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죠. 그래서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대로 진입하셨으면 장 시작하고 나서 이십 점 칠일 퍼센트 수익 내고 시작하신 거예요. 요거 수익 내고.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렇게 제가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수급을 포착을 하고 장 시작 이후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혹은 돈은 벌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리는 이러한 급등 종목 받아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급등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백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나도 이렇게 급등 종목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백강혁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이쪽으로 장전 해가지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뭐 새벽에 보실 수도 있는 거고 밤늦게 보실 수도 있고 주말에 보실 수도 있잖아요. 상관없어요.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아무 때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시고, 그 대신에 장 시작하기 전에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상승 모멘텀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급등 종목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백강혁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이쪽으로 겁먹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장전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다음 내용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에이아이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쵸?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에이아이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지피유인데, 자, 지금 현재 이 지피유, 전 세계의 지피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지피유 있죠. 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런데 요 에이치비엠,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에이치비엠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삼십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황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칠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에이치비엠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십억 혹은 뭐 이십억, 많게는 뭐 오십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엘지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천삼백 퍼센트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일 위로 열두 배 폭등한 씨에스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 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일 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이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두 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씨에스윈드와 나노신소재 천삼백 퍼센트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요거 구독했어. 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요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급등초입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이 검색기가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 검색기 밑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그렇죠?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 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며 그리고 어떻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올 수 있는지, 자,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집중해서 봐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일단은 가장 위에 있는 종목 사조동아원이라는 종목부터 체크를 해볼 건데요. 자, 이 종목을 제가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바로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 두 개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이냐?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이거를 일단은 첫 번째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분봉에서도 삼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들을 이렇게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오죠. 가지고 왔을 때 당일 일봉 캔들의 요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무조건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무조건 첫 번째예요. 그러면 지금 이 사조동아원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쪽 차트로 넘겨왔을 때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분봉에서 삼분봉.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분봉으로 넘어가요. 자, 분봉에서 삼분봉을 이렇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여기 보시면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봉, 삼십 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는데, 제가 삼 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 삼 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삼 분봉에. 그래서 삼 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일단은 매수 신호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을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정확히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냥 요 매수 신호 나온 요 시점에 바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자, 진입을 합니다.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럼 여기서부터 쭉 최고점까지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이십이 점 사사 퍼센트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십이 점 사사 퍼센트. 요 한 종목으로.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가 이 이십이 점 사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 못 가져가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요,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이 매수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진입을 합니다. 그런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익절 신호, 익절 구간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 구간에 진입을 하면은 무조건 익절하셔라, 과감하게 익절하셔라라고 맨날 말씀을 드려요. 맨날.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자, 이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 진입을 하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사조동아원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십이 퍼센트 나왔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죠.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제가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가 가장 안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진입은 똑같습니다. 진입은 똑같고요. 자, 진입은 똑같이 하고 그러면은 한 요때쯤, 요때쯤 익절하셨으면 돼요. 딱 여기. 그럼 몇 프로예요? 십팔 점 오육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십팔 점 오육 퍼센트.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 그 구간 안에 충분히 안착을 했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 사조동아원 이 한 종목으로 십팔 점 오육 퍼센트 수익 내고 나오시는 거예요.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만, 익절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 그런데 간혹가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요거 조금 더 놔두면, 여기다가 조금 더 놔두면 어, 올라갈 것 같아. 근데 이게요, 운 좋으면 이만큼 올라가서 이만큼 수익 내는 거예요. 운 좋으면. 근데 반대로 생각했을 때 얘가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거는요, 우리가 굳이 보지 않아도 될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으로 운으로 하는 거예요, 운. 근데 매매를 누가 운으로 합니까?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어, 이게 올라갈 것 같다라는 그런 판단이 섰을 때 들어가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어, 뭔가 추세가 그냥 올라갈 것 같아. 감, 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지켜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래야 이 검색기를 사용을 할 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린 말씀을 하나도 안 지키고 이거 검색기 뭐 신호수식 받아서 아무리 좋은 거 받아서 써봤자 수익 못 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이 제일 중요하다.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사용할 때. 그리고 운으로 절대 매매하시면 안 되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께서 욕심을 버리셔야 돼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을 한다 그러면 운으로 할 수도 있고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런 리스크 안 떠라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예요. 오늘도 보세요. 마흔다섯 개 잡아줬어요. 그러면 평균적으로 한 종목당 십 퍼센트씩만 수익을 낸다라고 했을 때 열다섯 개면은 백오십 퍼센트예요.
스무 개면은 몇 프로예요? 이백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내지 마셔라. 우리가 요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 진행하는 거 아니다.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는데 고작 이 한 종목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를 안을 필요가 없다. 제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절대 운으로 하지 마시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고 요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그럼 매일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여태까지 제가 한 종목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 종목이 피에스 일렉트로닉스라는 종목이네요. 그렇죠? 자, 요것도 이렇게 해서 일봉에서 보는 거예요. 그럼 제가 아까 첫 번째 조건 뭐라 그랬죠? 처음에 시작할 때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라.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나왔죠. 화살표 나와줬죠. 그러면은 두 번째 뭐였어요? 분봉으로 가서 삼 분봉 체크를 해줘라. 체크했죠. 그리고 나서 자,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매수 신호가 두 개 나왔어요. 화살표가. 근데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의미를 두실 필요가 없습니다. 화살표 이 매수 신호 나온 시점 아무 때나 들어가셔도 상관없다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오전 아홉 시 삼 분에 하나 나왔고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하나 나왔네요. 그쵸? 그래서 자, 매수 신호 나온 요 시점부터 쭉 진입하는 거예요. 최고점까지. 여기까지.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이 점 삼팔 퍼센트 나왔죠. 그쵸? 십이 점 삼팔 퍼센트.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는 거예요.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뭐 조금 더 뭐 십오 퍼센트 될 때까지 기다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먹었을 때 수익 냈을 때 그냥 익절을 하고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건 뭐 여러분들 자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를 단 일 퍼센트의 리스크도 만들고 싶지 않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구간에서만 익절을 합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저, 저는 십이 퍼센트 딱 수익 먹고 나온 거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신라젠이라는 종목도 보면, 자, 당일 일봉 캔들 첫 번째 조건 뭐였죠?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됐죠? 그러면은 분봉으로 넘어가요. 삼 분봉 체크해주고, 자, 매수 신호 나왔죠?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해주고, 몇 시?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에 나왔네요. 그럼 요때 우리 진입하는 거예요. 요때 쭉 진입해요. 최고점까지 이렇게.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십오 점 일이 퍼센트 나왔어요. 십오 점 일이 퍼센트. 그럼 얘도 요거 수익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십오 퍼센트, 그 전에 요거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얘 몇 프로였어요? 여기 플러스 십이 퍼센트였죠. 그렇죠? 그리고 첫 번째 사조동안 몇 프로였어요? 십팔 퍼센트였어요. 요렇게. 그러면 요거 세 개만 하더라도 몇 프로예요? 단순 덧셈만 하더라도 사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여러분들. 사십오 퍼센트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내지 마셔라, 이 말을 매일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한 종목으로 하면 욕심낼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다. 우리가 검색기에서 잡아준 종목 하루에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진행을 해도 세 종목으로 지금 사십오 퍼센트 수익 나왔는데 굳이 우리가 리스크 안으면서 욕심내면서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익절 구간이다. 그 구간만 잘 지켜주시면 된다라는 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이건 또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요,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본다라는 얘기죠. 자, 보더라도 뭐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이제 퇴근 시간인데 퇴근하, 퇴근하고 나서 차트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 다 끝나 있는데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정확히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딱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이 매수 신호 있죠, 여러분들. 이 매수 신호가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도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하시더라도 매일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 요건 정말 팁이에요, 팁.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는 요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이 십오 분이라는 시간도 여러분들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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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간조차도 투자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어디서 십오 분 투자해서 돈을 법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하루에 정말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요 십오 분은 투자하세요. 시간 투자. 긴 시간 아닙니다. 투자하셔가지고 이 검색기에서 잡아준 종목을 가지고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다는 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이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계속 차트를 보고 계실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고 차트를 계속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요거는 꼭 알고 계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요 검색기랑 요 신호수식 이제 요거 받아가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은 저 백강혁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공일공 사사육이 삼육이공, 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요거 검색기랑 신호수식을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려요. 설명서도 같이 첨부를 해서 보내드리고요. 주린이 분들도 오 분이면 적용을 해요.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나는 요거 설명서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여러분들 편하신 시간 이십사 시간 문의해주세요. 이러한 문의적인 부분들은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문의해주세요. 제가 만약에 요거 문의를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알려드렸는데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문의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드리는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 자, 요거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백 번 천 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사실 가장 빨라요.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그러면 안 쓰시면 돼요. 뭐 삭제를 하셔도 되고. 그런데 반대로 써보시고 정말 괜찮다, 하루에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이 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쭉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검색기랑 신호수식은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일 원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정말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